이제 그렇다면 오늘부터 할리우드 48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뒷면에 보면 음용법이 나와 있어요. 이걸 하는 48시간 동안 물을 충분히 하루 8잔 권장? 저는 3리터로 하겠습니다. 시간을 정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120, 물 120 해가지고 한번 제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 아침 8시에 마셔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아침 8시 20분이에요. 조금 늦었죠? 하지만 뭐 20분 정도는 다 20분에 먹으면 되잖아요. <laughs> 12시 20분에 먹고 내일도 8시 20분에 먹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눈금이 있죠? 152억이니까 한 이 정도 채워주겠습니다. 그래서 물이랑 할리우드가 결국에 240 정도가 될 수 있도록 240ml 정도 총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마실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지? 오렌지 주스 맛도 나고 이런 거부감 드는 그런 맛은 전혀 아니에요. 달달해가지고 다 마셨습니다. 12시 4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25분에 마셨어야 했는데 제가 조금 놓쳤어요. 물은 지금 120 정도 채워져 있습니다. 할리우드 48시간도 120ml를 따라줄 겁니다. 이따 4시에 만나요. 4시 45분입니다. 아, 원래 4시 40분에 먹었어야 되는데 물을 한 120ml 정도 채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음용입니다. 240까지. 한 네 번째 먹으니까 오렌지 주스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처음에는 좀 비린 오렌지 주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laughs> 그냥 오렌지 주스. 맛있어요. 아, 맞다. 저 방금 대자연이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붓기나 이런 것도 같이 잘 빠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잠깐 남자친구 만나러 가요. <laughs> 그래도 아침보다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 역시 디톡스. <laughs> 여러분 진짜 지금 공기에 수분이 엄청 많아요. 와, 그냥 물속을 다니는 느낌인데요. <laughs> 너무, 너무 습해. 너무 물이 습해, 습해. 와, 여기 하늘 예쁘다. 그쵸? <laughs> 하늘 예뻐요. 잠깐 보고 왔어요. 진짜 얼굴만 보러 간 거라서. 안녕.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이튿날 첫 번째 할리우드 48시간을 마셔보겠습니다. 총 240가지. 제가 어제 대자연이 시작하는 바람에 이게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짜 운동은 상상도 못했어요. 지금도 통증이 계속 있고 자기 전에 통증이 가라앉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튿날 오후 3시 정도 됐는데 한번 중간 점검 해보려고요. 저 이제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데 이거 두 번 나눠서 먹어야 할 거 미리 타놨어요. 안녕. 이거 한 반 정도 먹을게요. 아, 카페 왔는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안녕. <laughs> 카페인을 먹으면 이거 디톡스 기간 동안 카페인을 마시면 안 된다고 해서 이거 애플 시나몬 차? 이거 외국 거 제품이던데 되게 비싸요. 4,500원이에요. 이거 시켰습니다. 마셔볼게요.
제가 1시간 후에 이걸 마시면은 이제 할리우드 48시간 챌린지가 다 끝이 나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오후 늦게부터 공부랑 과제랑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리우드 48시간은 힘들 때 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아닌 사람들에겐 너무 힘들어요. 당 떨어지고 머리가 어질어질해요. 이거 읽으면서 과제랑 해야 하는데 막 핑 돌고 힘도 없고, 네. 그리고 중요한 뭔가 머리 쓰는 일이나 몸 쓰는 일이 딱히 없을 때, 그럴 때 하면은 좋을 것 같은. 그래서 이따 뭐 먹으러 갈 수도 있어요. 남자친구랑 공부 다 마치고 이제 뭐 먹을 것 같아요. 많이는 안 먹을 것 같고 적당히 기분 좋을 정도로 먹을 예정입니다. 배고파요. 완전, 완전 당 떨어져요. 확실히 붓기는 많이 빠졌죠. 안녕. 이따 영상 다시 켤게요. 오. 와! 대박! <laughs> 오빠가 뽑아줬어요. <laughs> 아, 대박. 10시까지. 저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거, 헐. 와. 고소해. 완전 맛있다. 완전 제 스타일.
여러분, 할리우드 48시간은 <laughs> 엄청나게 급할 때 아니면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부작용으로 폭식을 할 예정입니다. 식욕이 터져가지고 제가 입 터졌어요. 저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하나 살게요. 이번엔 GS 왔는데 추러스 팔아요. 미쳤어. 아, 이거 사야 됩니다. 그리고 저 오늘 밤새야 돼서 이건 <laughs> 스누피 커피 이것도 살게요. 안녕하세요. 이거랑 떡볶이 1인. 여러분, 저 이렇게 먹을게요.